코로나 3차 유행으로 인한 맞춤형 민생지원금도 설 전에 지급할 수 있도록.
네, 오늘 민주당이 코로나19 재유행으로 피해를 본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등을 대상으로 3차 재난지원금을 선별 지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골라주기 해서는 안 된다고 강력하게 주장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죠. 건국대 경제학과 최배근 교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네, 우리 교수님은 뭐 누구 눈치 보지 않고 국민만 바라보고 가는 거죠?
맞습니다.
네, 오늘도 성역 없이 있는 그대로 저희에게
<laughs> 예.
네.
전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맞습니다.
재난지원금 저희가 이제 1, 2차 경험한 바 있는데 그때도 선별이냐 보편이냐 이걸로 굉장히 말이 많았는데 이번 3차 지원금을 두고는 민주당에서 선별적으로 좀 가닥을 잡은 것 같아요.
예. 예.
여기에 대한 어떤 입장을 갖고 계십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우리 1차, 2차 전혀 다른 방식으로 실험을 했잖아요. 정책 실험을요.
네.
굉장히 저는 소중한 성과를 얻었다고 생각이 들고요. 두 정책의 효과도 어느 정도 이제 저는 판명이 났고요. 났으면은 났는데 어떻게 났냐? 저는 1차가 완승을 했다. 1차 방식이요.
보편.
네.
예, 완승을 했고요. 일단 그 정책의 어떤 효과 면에 있어서 완승을 했다고 보고요. 그런 면에서 3차 지금 선별로 다시 또 이렇게 계속해서 강행을 하는 것은 저는 크게 잘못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교수님께서 뭔가 이제 숫자가 많이 들어간 자료를 준비해 오셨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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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자료 안에 전 국민 지급이 꼭 필요하다는 그런 주장이 담겨 있는 거죠.
예, 예.
네, 하나씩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근데 우리가 이번에 코로나19 재난으로 나타나는 경제 위기는요, 평상시 경제 위기하고 좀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은 경제도 일종의 생태계 연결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소비, 유통, 생산으로 이어지는요.
네.
그렇죠? 근데 우리가 이 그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서 사회적 거리두기 이런 걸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활동이 위축되는데 거기엔 경제 활동도 포함되어 있는 거죠.
예.
소비 활동이 위축되면은 자영업자가 타격을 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자영업자가 타격을 보게 되면은 자영업자한테 물건을 공급하는 기업도 생산에 타격을 볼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 일자리도 이제 타격 보게 되고 임금도 타격 볼 수밖에 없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각 부문들이 지금 그러니까 경제 생태계 연결망이 붕괴가 되는 건 상태인데 이게 그러니까 시장이 작동할 수 없는 거죠.
네.
그러니까요.
네.
그때 이제 정부가 어쨌든 간에 이 연결망을 이걸 좀 이게 진정될 때까지 좀 안정적으로 유지를 시켜줄 필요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그 이번에 이제 재난지원금이라는 것은 그런 이제 목표를 이제 우리가 달성했느냐 안 했느냐가 기준이 돼야 되는 것이고요.
네.
그러면 1차 때는 보게 되면 일단 소비 지출이요.
예.
가계 소비가 살아나야지만이 자영업자는 견딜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게 이제 전년 동기 대비인데요. 그러니까 지난해 2분기 대비해서 1차 때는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5월 달에 지급했고 일부 이제 지자체에서는 4월 달에도 지급을 했고요.
지난해에 비해서. 예.
그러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2차, 2분기하고 시기가 일치합니다. 그래서 이때 보게 되면 이제 전년 대비해서 한 1.2%가 올랐고요. 소비.
코로나 전보다도 오히려 더 늘어났네요.
예.
그렇죠. 예.
오.
그 이유는 제가 뒤에서 좀
네, 알겠습니다.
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이제 3차 때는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마이너스로 이제 돌아섰습니다.
선별 지급할 때.
마이너스로 돌아섰는데 이게 이제 특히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요. 2차 때가 기억들 하실지 모르겠지만은 세계 경제가 다 안 좋았었어요. 유럽도 그렇고.
예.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 당시 수출이 한 20 내지 25%가 막 수출이 폭락할 때였었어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경제가 막 얼어붙고 그럴 때였었죠. 그런 상황 속에서 이 가계 소비 지출이 그나마 이게 이제 막아준 거고요. 3차 때는 오히려 뭐냐면은 이 3분기 때는요, 수출이 살아날 때였었습니다.
아.
3분기. 예를 들자면 경제들이 막 붕괴되니까는 경제활동을 재개시키면서 그러면서 선진국가에서 그러니까 많이 이제 소비를 하게 되면서 그러면서 우리나라 수출이 굉장히 크게 살아났을 때였습니다.
어.
근데 이제 민간 가계 소비 지출이 줄어드는 바람에 그래서 우리가 2차 때, 2분기
2분기.
예.
때는 경제 성장률이 OECD에서 1등을 했었어요.
네.
근데 3분기 때는 꼴찌를 합니다.
오.
예. 그게 이제 그 결정적인 것을 그걸 가른 게 바로 가계 소비 지출 증가율이었었어요.
어.
수출은 줄었는데 가계 소비 지출이 늘어나면서 경제 성장률이 올랐다.
예. 예, 경제 성장률을 이제 늘 떨어졌지만은 방어를 우리가 그러니까 가장 선방을 한 나라였었죠.
방어를 잘했다.
결국 뭐 지금 이제 설명하신 것은 보편 지급한 1차 재난지원금이 압승했다 이런 거를 이제 설명하기 위해서 말씀하신 것 같은데, 근데 저 가계 소비 지출 증가율 보면은 1차 때 1.2, 2차 때 마이너스 1.7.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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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게 뭐 대단한 분석처럼 보이는데 <laughs> 사실
<laughs> 예.
네.
예.
1차 때는 이제 지원금 예산이 14조, 2차 때는 뭐 7, 8조 뭐 그 정도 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럼 들어가는 돈이 적으니까 소비 지출 그만큼 뭐 좀 적어지는 거 당연한 결과 아닙니까?
예.
강력한 지적 하나 들어갔어요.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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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우리가 이제 그 이 소비 지출에 있어서요, 이제 그 영향을 미치는 것은 가계의 소득이잖아요.
네.
가계 소득이 가장 중요한 요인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 지금 밑에 보게 되면은 2분기 때는요, 가계 소득들이 하위 10%부터 상위 10%까지 다 소득이 증가했어요.
어.
다 증가했어요.
저기 그 코로나 상황 속에서 쉽지 않은 일인데 다 증가했어요. 그런데 거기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이 재난지원금이 이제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요.
네.
근데 3분기 때는 이제 보게 되면요, 가계소득 증가율이 보게 되면은 상위가 가장 높고요. 3.0%로요.
네.
그다음에 이제 이 소위 말해서 이제 중산층에 해당되지는 중간소득계층, 이게 30%에서 70% 사이에 있는 이런 가계인데 여기는 마이너스로 떨어졌습니다.
예.
어허.
예? 그리고 이제 하위도 이제 그러니까 증가율이 상위보다 높지 않고요.
네.
그럼 누가 이제 그러니까 소득이 증가할 때 누가 이제 그러니까 소비를 더 많이 하겠습니까? 그래서 100만 원이 소득인 사람은 100만 원 다 쓸 수밖에 없어요.
아,
저축할 여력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1,000만 원인 사람은 한 500만 원만 소비를 하면 된단 말이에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저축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상위가 소득이 많이 늘게 되면은 소비에 별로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크게 영향을 안 미쳐요.
아.
이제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1차 때는 그러니까 뭐냐면은 우리가 지역화폐로 줬어요. 소멸성 지역화폐로. 근데 이제 2차 때는 현금을 줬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잠깐만요.
예.
그게 좀 지적할 부분인데 현금으로 주면은 지역화폐는 뭐 기간도 제한이 있고 쓰는데도 제한이 있잖아요.
예. 예.
근데 현금 주면 뭐 제한 없이 뭐 자기 편할 때 마음대로 쓸 수 있으니까 현금이 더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경제학에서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임시적으로 소득이 들어왔을 때 대부분이 저축으로 된다는 말이 있는데 예를 로또에 만약에 우리가 뭐 한 1,000만 원짜리 당첨됐다 하게 되면 그 돈 다 소비합니까?
예. 예. 예, 예. 아이고, 소비하는 사람도 있겠죠.
<laughs> 소비도 이제 일부 하겠죠.
예. 예, 예, 예.
근데 대부분이 그 많은 갑자기 이제 생각하지 않았던 돈이 들어왔을 때 저축을 하거나 뭐 주식 투자하거나 뭐 이렇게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뭐 우선 저축을 해놓고 생각해 보겠죠. 예. 예.
그러니까 그 돈이 그러니까 이 지금 아까 제가 했잖아요. 경제 생태계 연결망이 끊어졌을 때는 돈을 돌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소멸성 지역화폐는 일정 기간 동안에 반드시 써야 되잖아요.
예.
쓰지 않으면 다시 회수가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현금은 근데 안 쓸 수가 있고 쓰더라도 자영업자들한테 이제 집중적으로 지원을 했는데 자영업자들이 그걸 월세 낸다거나 공과금 내거나 하게 되면은 그거를 이제 그러니까 공과금 들어간 건 정부 들어가는 거잖아요.
예. 예.
공공기관으로요. 뭐
맞아요.
네.
이런 데로요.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월세 같은 경우는 임대업자한테 가는 거고요. 그러면 그 돈들이 그러니까 대개 이제 그러니까 사장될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죠.
아. 아. 그러니까 제대로 경제 주체한테 안 들어가는 거군요.
근데 이제 그렇죠. 이게 소비, 아까 했잖아요. 소비, 유통, 생산으로 이게 돌고 돌아야 된다고 돈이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근데 이제, 예.
아니, 근데 그럼 여기서 또 궁금한 게요.
예.
1차 재난지원금 지역화폐로 주면서 정부에서 효과를 봤었고 뭐 경제학자들도 그런 부분을 이제 지적을 했었을 텐데 왜 2차 재난지원금을 줄 때는 지역화폐로 안 주고 현금으로 지급을 했습니까, 그러면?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게 소위 말해서 우리가 일반적인 우리가 경제가 안 좋을 때는 우리가 이제 흔히 이제 그런 얘기합니다.
네.
대개 이 상위층들한테 현금으로 지원했을 때는 아까 얘기했듯이 상당 부분이 그러니까 저축으로 사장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별로 효과가 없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우리가 소멸성 지역화폐 방식을 도입한 게 이게 교과서에 없는 방식이에요.
아, 1차 방식.
예, 1차 방식이. 이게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이게 실험을 한 거예요.
예.
이게 창의적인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제 외신에서도 굉장히 높이 평가했던 이유가, 근데 미국 같은 데는 현금으로 줬었어요.
예, 예.
현금을 줬으면 이게 소비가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현금으로 주게 되면은 소비로 많은 부분이 안 되고 사장돼 버려져요.
아.
저축을 해버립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제 반드시 이제 소비하게로 유도하고, 그리고 이제 그 지역에 있는 소상공인들한테만 쓸 수 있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자영업자들한테 이제 이게 혜택이 이제 집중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현장의 소상공인들이 지난주에 그러니까 어떤 하나의 뭐 성명 냈는데 1차 때 방식을 더 선호하는 이유가 본인들이 혜택이 더 컸다는 걸 체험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거 본인들한테 집중적으로 2차 때 선별적으로 줬는데도 불구하고 왜 그 방식이 좋으면은 그걸 거부하겠어요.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제가 지금 점점 이제 설득을 당해서 그런지 눈에 확 <laughs> 들어오는 게 있습니다.
예,
사실 그 2차 때 선별 지급을 한 이유는 경제적 타격을 더 많이 받은 사람을 더 많이 돕자 이런 취지였을 텐데 저희 가계소득 증가율을 보면은 오히려 하위층이 상위층보다 증가율이 더 낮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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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뭔가 확실히 실패가 아닌가 그런 느낌이 드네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선별을 얘기를 하면서 당시에 이제 그러니까는 뭐 이낙연 대표 같은 경우는 이런 표현을 썼었어요. 어려운 사람에게 더 두텁게 지원하자.
그렇죠.
이게 이제 선별에 가장 이제 선명하게 남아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이 목표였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제 뚜껑을 열어보니까 그렇지가 않더라 이거예요.
그렇지 않네요.
네.
그렇죠? 그게 왜 그러냐면요.
네.
선별을 하다 보니까 선별의 기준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네.
선별의 기준을 처음부터 그러니까 선별의 기준을 만드는 게 굉장히 힘들다는 얘기가 많이 지적이 되고 그랬었어요.
아.
네.
자, 예를 들어서 자영업자한테 100만 원에서 200만 원 지원해 줬습니다. 그런데 이 지원은 소득이 낮은 자영업자만 해당되는 게 아니었었어요.
그러면요?
그러니까 지난해에 비해서 자영업의 타격은 그러니까 큰 음식점 하시는 분이나 작은 음식점 하시는 분이나 타격은 마찬가지 입을 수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1,000만 원인 사람이 900만 원으로 수입이 줄어들었어요.
어.
그럼 이 사람 지원 받는 겁니다.
아.
근데 200만 원인 사람이 극단적으로 만약에 수입이 안 줄어들었으면은 혹은 자료가 없으면은 지원을 못 받는 거예요.
못 받았어요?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소득 수준을 가지고 지원한 게 아니다 보니까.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봐보세요. 이번에 긴급 아동 돌봄, 긴급 돌봄 지원도 해줬잖아요.
예, 예, 예.
초등학생이나 중학생 있는 가정들이요.
그렇죠.
이것도 소득 수준과 관계없이 초등학생이나 중학생이 있으면 다 지원해 줬잖아요.
아이들 많으면 더 많이 지원되는 거네요.
그렇죠.
예.
아이들이 있으면 지원해 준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것도 아이들도 대개 보게 되면요. 우리가 소득 수준이 높을수록 자녀가 더 많습니다. 가구원 수가 많아요.
음.
예, 가계 구성을 일반적으로 보게 되면요.
네.
그러니까 그것도 그러니까 소득 수준과 관계없이 그러니까 지급될 가능성이 있고요. 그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러니까 미취업 청년들한테도 청년들 구직수당 같은 것도 한 50만 원씩 지원해주고 그랬었어요. 이것도 가계 소득하고 관계없었었어요.
그러니까 가계소득하고 관계없이 그러니까 지원되는 것이 많이 있다 보니까는 그러다 보니까는 실질적으로 그러니까는 우리가 가장 이제 어려운 사람들을 평상시에 얘기하는 게 최저생계 수급자들 혹은 차상위 계층들 얘기를 하잖아요.
네.
이분들은 오히려 그러니까 제외가 됐어요.
아.
왜 그러냐면 최저생계 수급 정부에서 지원해 주는 거는 작년하고 올해하고 코로나가 있다고 해서 지원 안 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변화가 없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분들의 그 최저생계비 지급액이 1인 가구 기준으로 할 때 한 52만 원 정도밖에 안 돼요.
네.
그럼 너무 적잖아요.
그렇죠.
적으니까 뭐냐면 공공근로 이런 것도 합니다.
네.
근데 공공근로가 코로나 때문에 못 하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그 수입이 끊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 타격을 본 거예요.
네.
근데 이 사람들은 지원을 못 받은 겁니다.
아.
아.
그러니까 이게 선별, 그러니까 이게 이런 수치가 나오게 된 거죠.
아, 역차별을 많이 받았네요.
예. 아니, 그러니까 이 선별 자체가 뭘 기준으로 선별하냐가 이게 상당히 이게 쉽지가 않은 거죠.
쉽지가 않군요, 현실적으로.
아니, 그러면 이걸 어떻게 기준을 잡고 얼마씩 주는 게 제일 좋을까요?
아.
기준을 어떻게 잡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경기 침체일 때는 대개 고소득자는 타격을 안 받아요.
예. 예.
대개 이제 중산층과 저소득층이 집중적으로 받는데 이번에 코로나19 재난은요, 이게 경제 충격이 아니라 소위 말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회적인 재난으로 생긴 거다 보니까 무차별적으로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일어난 거예요. 무차별적으로 타격이 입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선별한다는 것이 기존의 기준을 가지고 선별한다는 것이 소위 복지 기준으로 이게 적합하지가 않다는 얘기죠.
아, 무의미하다.
알겠습니다. 확실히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선별보다는 보편이 우리 경제 전반을 위해서라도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요것을 깨줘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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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냐? 결국은 이제 빚을 내서 이 돈을 나눠줘야 된다.
예. 예.
우리나라 망한다.
예.
이런 얘기들이 많아요. 결국 이제 빚, 국가 빚,
예. 예.
재정
국채, 예,
예.
건전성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예.
국채 발행.
예.
예.
우리나라 어떻게 망하면 어떻게 할 거냐? 이거 어떻게 해결합니까?
자, 근데요. 그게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국민들한테 잘못 이제 주입된 하나의 저건데 우리가 이제 국가 부채가 많으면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떠오르는 악몽 중에 하나가 외환위기 같은 거잖아요.
아, 맞습니다.
그렇죠?
네.
97년 말에 이제 외환위기가 터졌었죠.
네.
근데 97년도에 우리나라 국가 부채가 채무 비율이, 국가 부채는요, 채무 비율이 중요한 겁니다.
GDP 대비.
예, GDP 대비.
네.
왜 그러냐면은 소득이 높은 사람은 빚이 많아도 괜찮잖아요.
네.
견딜 수가 있잖아요.
네.
1년에 연봉이 1억 되는 사람은 한 5천만 원 빚이 있어도 견딜 수가 있는 반면에 소득이 뭐 2천만 원뿐이 안 되는 사람은 5천만 원 못 견딘단 말이에요.
아, 못 견디죠.
아.
그러니까 이게 소득 대비해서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국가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그렇죠.
그럼 GDP 대비인데 당시에 97년도에 우리나라 국가 채무 비율이요, 10%뿐이 안 됐었어요.
네. 그래요?
예.
아, 그래요? 오.
10%뿐이 안 됐었어요.
그럼 1억 벌면 1,000만 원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렇죠. 예.
근데 왜 어려웠지?
아, 빚이.
근데 외환위기가 터졌단 말이에요.
네.
예.
외환위기. 그러니까 뭐냐면 그다음에 외환위기 터지고 나서 외환위기 터지면서 우리나라 국가 신용등급이 아주 급락을 했었습니다. 6등급이나 떨어졌어요.
떨어졌었어요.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파산 직전까지 갔으니까요.
네.
그러고 나서 그때부터 해가지고 우리나라 국가 채무 비율이 지금 현재 얼마냐면요.
네.
43.9%입니다.
어.
지금 4차 추경까지 해가지고요.
예.
네.
이거 쫙 올라왔잖아요. 국가 채무 비율이.
네.
그렇죠.
근데 국가 신용등급은 그동안에 7등급이나 올라갔어요.
아, 더 올라갔어요?
그러니까요.
어허.
그러니까 이게 국가의 재정 건전성이 국가 신용등급을 결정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음.
당연하겠죠. 그렇죠? 근데 이게 관계가 없다는 걸 지금 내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대개 이제 외환위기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국가 이런 위기라는 것은 우리가 그러니까 돈 갚을 능력이 없을 때 터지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건 대개 뭐냐면 달러라든가 이런 게 없을 때 저겁니다. 그러니까 소위 경상수지 적자가 악화됐을 때, 악화됐을 때는 경상수지 적자가 악화되게 되면 우리가 달러를 못 버는 거거든요.
음.
근데 우리나라가 지금 외환 보유고도 괜찮은
네.
그렇죠.
편인가요?
외환보유고도 많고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대외 채권을 갖고 있는 게 훨씬 더 많고요.
알겠습니다.
예.
네. 아니, 그러면 그렇게 보편 지급이 좋으면
알겠습니다.
예.
그 정부 여당을 뭐라고 설득하겠습니까? 설득 좀 하세요, 그러면.
이거는요, 설득보다도 정치인들이 우리가 경제는 잘 이제 좀 어렵다고 일반 사람들 많이 느끼지만은 정치인들도 제가 이렇게 겪어보니까는 정치인들도 경제에 대해서는 굉장히 하여간 이제 어려운 영역으로 돼 있어요.
네. 네.
예, 예.
정치인들한테도요. 특히 금융하고 재정이 굉장히 그러니까는 이게 잘 몰라요. 정치인들이. 진짜 몰라요.
<laughs> 아이, 그러진 않겠죠.
제가 겪어보니까요. 아, 그렇습니다. 진짜요.
어려워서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는 이 재정이라는 것은 우리가 최근에 검찰 개혁 뭐 이런 얘기 많이 나오지만은 이 재정이라는 것도 이 기재부가 이제 관할 부서인데 재정을 독점을 하고 있다고요.
네.
그 권한을. 근데 이 재정의 독점권을 그러니까 재정의 독점권과 관련되는 거예요. 일종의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 재정을 그러니까 사실은 국민들한테 사실은 돌려줘야 되는 것인데 이게 그러니까 어떤 특정 어떤 관료 부서들이 이걸 그러니까
네.
아, 독점하고 있으니까.
장악을 해가지고 예. 그러다 보니까는 여기에 대해서 그러니까는 국민들한테 자꾸만 그러니까 불필요한 어쨌든 간에 이런 위기감을 잠깐 만들어주고 그러는데 예.
네. 예, 정치인들이 이제 관료들뿐만 아니라 다른 다양한 목소리를 좀 듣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자, 최배근 교수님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